월무님.
네.
서울에서 갈만한 거 추천받아.
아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나도 죽어, 나도 죽어.
뒤에 먼저 갔어. 아이고.
아니, 이걸 이렇게 혹 하고 다 죽어?
어, 너 죽어.
아하.
앞으로 슬라이드 안 했으면 살았다.
앞으로 슬라이딩 안 했으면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요?
오른쪽으로 숨어서 딱 피킹한 다음에 샷건 쏘고 빠지고 구르기. 어, 완벽.
그걸 진작에 알려줬어야죠.
어이, 그렇게 플레이 못한 게 님 잘못이지.
씨발? <laughs>
그렇게 했으면은 어, 누구나 다 했.
아, 뭔 소리야. 아이, 이제 무슨 이상하지. 아, 해줬잖아.
내가 잡았구만.
아, 뭔 소리야. 내 팀샷 아니었으면 못 잡았음.
나 두 대 때렸음. <laughs> 3회는 와우.
아?
아, 미나 대각 켰다. 이거 딱 봐도 나한테 와가지고 화장하고겠지? 경이 직방.
딱 봐도 보임. 이제 좀 이따가 디코 들어와서 어이 월무 경위 직방 좀 도와줘 이러면서 이제 들어옴.
어! 쟤 왜 위에 있냐?
아, 프렌칭 걸어드려.
잠깐만, 얘들 위치를 몰라.
아래. 상대 크본데?
맞음.
어, 개 아파. 아, 저 못 나가. 기억. 내꺼. 아이, 맛있다.
아, 내가 다 딸피로 만들었구만. 딸피 해줬어.
아, 존나 맛있다 그냥. 아, 월무님 킬 달달해요. 아, 하나 먹었는데. 살려고? 일단 살렸어.
아, 도는데?
어! 터졌어. 나이스.
나 궁극기 있음.
오케이.
이게 통달? 완벽. 아, 이거 스나 머리 맞고 죽을 것 같은데? 이거 머리 한 방 나. 일단 가운데 좀 먹을 건데, 무조건. 하나 컷,
나이스.
두 컷,
통달.
세 컷, 끝.
아, 개 잘한다 그냥. 아.